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빛아래 화월정원입니다. 오늘은 토분 인형인 토돌이 토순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요 아이들 만드는 과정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가 먼저 토분으로 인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생긴 남자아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아이는 다리도 움직일 수 있고요. 이렇게 팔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월정원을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팔다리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토분 인형입니다. 이 아이 이름은 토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토돌이라고 이름을 지어줬고요. 저의 이제 화월정원의 마스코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아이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 짝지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요. 짝지 만드는 과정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토분 인형을 만들 때 어떤 재료가 들어간지 알아볼까요? 벤치, 가위, 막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토분에 얼굴을 이렇게 그렸고요. 마끈으로 이렇게 예쁘게 머리를 따서 글루건으로 붙여놨습니다. 요게 얼굴이 되고요. 그리고 몸통이 되는 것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잘 그려서 몸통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얼굴과 몸통이 되고요. 그러면 다리가 필요하겠죠? 다리는 작은 토분인데요. 이렇게 3개씩 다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팔이 필요하겠죠? 팔은 2개를 쓸 겁니다. 이 다리보다는 약간 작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해서 토분 인형을 완성할 겁니다. 그럼 토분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 요 노끈을 잘라 주셔야 되는데요. 4개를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접고요. 이렇게 하면 4개가 되겠죠? 잘라주시고요. 이쪽에도 잘라서 이렇게 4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좀 길게 잘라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 길게 잘라줬고요. 근데 여기 이 안으로 통과시켜 줘야 되는데 제가 기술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으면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글루건으로 살짝 해서 뾰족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가위를 잘라서 뾰족하게 만들었고요. 여기를 이렇게 글루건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양쪽 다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금방 만지면은 뜨거우니까 조금 있다가 만질게요. 저게 먼저 했으니까. 자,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 배수구멍을 통과해야 돼서 여기가 좀 삐죽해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삐죽하지 않으면은 몇 개를 한꺼번에 통과시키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너플너플하면 잘 통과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을 선택했고요. 요거를 배수구멍에 잘 통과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빵끈으로 해도 되는데 빵끈을 하면 나중에 보니까 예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노끈이 좀 두껍긴 한데 그래도 예쁘니까 이렇게 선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글루건으로 이렇게 잘 붙여서 뾰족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부터 해볼게요. 여기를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잘 통과되죠? 그리고 밑에를 묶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나중에 여기는 잘라야 되니까 이렇게 두 번만 묶어주면은 이 아이들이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꽉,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약간 이렇게 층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통과시켜 가지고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요 정도면 되겠죠. 그러면 요 정도 하면은 요게 사이즈가 이렇게 되면은 요 정도니까요. 이렇게 접어보면 이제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빼보고 요 정도 되니까 요 부분을 묶어주시면 돼요. 막근이 약간 두껍기 때문에 여기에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 이제 나무 젓갈을 잘라가지고 여기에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하는데요. 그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 풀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러면 이 아이를 다시 통과시켜 줄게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아까 1cm 정도 되니까 여기를 묶어 보겠습니다. 이게 배수구멍이기 때문에 두 번은 묶어야지 풀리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를 통과시켜요. 짜잔, 이렇게 됐죠? 그러면 또 하나 아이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을 묶었고요. 이제 팔은 작은 아이를 통과시키고요. 자, 그러면 이 아이는 팔이라서 약간 더 밑으로 내려오는 게 예쁘겠죠? 간격을 조금 더 밑으로 하고요. 이렇게 이 아이를 바짝 당기셔야 돼요. 이쪽을 조절하면 됩니다. 여기를 바짝 당기시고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를 조절했어요. 다시 한번 묶어주시고요. 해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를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제 마지막도 하나가 더 남았죠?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다리 네 쪽에 다 됐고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아이를 통과시켜 줘야 되는데요. 제일 처음으로 해줄 거는 다리를 먼저 통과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몸통에 이렇게 양쪽을 배수구멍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다리 길이는 조절해 줄 거고요. 그러면 이 아이는 이쪽 밑으로 내릴 거고요. 여기도 이쪽 밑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펜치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잡아 빼주시고요. 이 하나가 더 통과해야 되는데 두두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노끈이 많아가지고 어느 게 팔인지 다리인지 구별이 잘 안 되시죠? 얘는 이렇게 양옆으로 가야지 나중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끈을 양옆으로 이동시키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아이는 여기로 통과시켰는데 이렇게 되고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조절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머리가 되는 부분인데 머리를 지금 다리를 통과시켰던 이 노끈 있잖아요. 이 노끈을 이쪽으로 통과시키면 돼요. 하나, 둘 마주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펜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 빼주시면 돼요. 쉽죠? 자, 이렇게 하고요. 팔 길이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팔 길이랑 다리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아이는 치워놓고요. 네, 토분은 나중에 다른 아이 만들 때 쓸 거고요.
자, 이거를 벽돌을 앞으로 뺐습니다. 그럼 다리 길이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앉혀봐야겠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려왔으니까 이 아이를 올리고 이쪽도 살짝 올려서 이렇게 맞춰보는 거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런 게 예쁜 거죠. 살짝 올리고 이쪽도 이렇게 올리고 이 정도. 이제 이 정도를 묶어주시면 돼요. 얘는 이제 맘대로 돌아가는 거고요. 를 조절해서 쪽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양쪽을 다리 길이를 맞췄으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를 딱 잡고, 그리고 여기서 그냥 묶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얘를 위로 올려도 되거든요. 이제 끈 길이를 조절을 했으니까 그럼 얘를 쭉 내리시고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표시를 해주셔도 좋은데 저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디쯤이냐면은 여기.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쭉 잡아당기고 여기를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쭉쭉쭉쭉. 자, 요쯤이죠? 표시해 놓은 거. 여기를 탄탄하게 묶어주셔야 되니까 꽉 한 번, 두 번 힘을 꽉 주세요. 세 번. 세 번 정도 하면 풀리지 않겠죠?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되게 웃기죠? 네, 얘를 앉혀보면 얘 다리를 빼보겠습니다. 슝, 이쪽도 슝. 자, 이렇게 되고요. 아직도 덜 깨졌는데 이렇게 빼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다리가 완성됐고요. 이제 팔 길이를 조절해야 되잖아요. 얘가 팔이 이쪽으로 막 돌아갔네요. 자, 팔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빼면 돼요. 어느 정도 이제 팔을 할 것인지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양쪽에 있으니까 어느 게 어느 건지 모를 것 같아요.
이제 이 노끈이 팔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쪽 팔인지 저쪽 팔인지. 그러면 살짝 잡아 빼보면 슝 올라가죠. 여기 노끈은 이쪽에 있는 거네요. 이쪽은 이쪽으로 빼서 여기가 짧으면 밑으로 빼고요. 여기가 길면은 이런 밑에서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되고요. 자, 이쪽은 이렇게 해서 조절해 주시면 돼요. 위아래로 이렇게 잡아 빼서. 자, 됐죠? 그럼 이제 이 아이도 밑에서 묶어 주셔야 되죠. 잠깐 내리고요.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됐으니까 그러면 빼주시고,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 놓고요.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요. 여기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라는 거를 자, 밑에를 표시해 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는 잡아 빼도 돼요. 나중에 묶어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쭉 잡아 빼주세요. 그래야지 묶기가 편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잡아 빼면 되니까 쑥 빼고요. 그리고 여기를 자, 이렇게 세워가지고요. 여기를 묶어주시면 돼요. 잠깐 이렇게 받쳐놓고요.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여기 까맣게 여기까지 묶으라는 거죠. 이렇게 표시해 놓은 쪽으로 해서 자, 한번 꽉 묶고요. 다시 한번 묶어주세요. 슝. 지금 제가 4번을 묶었습니다. 절대 풀어지지 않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세워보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놓고요. 이 아이는 잡아 빼면은 팔 길이가 조절되겠죠? 이렇게 또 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돌아가니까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팔 길이가 됐으면은 이 아이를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약간 길죠?
묶을 때 조금 움직인 것 같은데요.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제 노끈을 정리해 주셔야겠죠. 그러면 내리고요. 자, 여기를 안쪽을 잘라 주시면 돼요. 머리도 잘라줬고요. 그 다음에 다리 부분이 남았습니다. 좀 몸통 있는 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 이제 4번을 묶었는데 풀릴 일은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럼 벽돌 위에 앉혀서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는지요? 자, 이거를 낮춰주시고요. 자, 앞으로 빼고요. 이쪽 다리도 빼고 이렇게 다 됐는데 여기 좀 길죠? 이럴 경우에는 글루건으로 이쪽을 살짝, 여기 약간 기니까 이쪽을 살짝 이렇게 빼가지고요. 위쪽을 여기 글루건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나중에 글루건은 잘 떼어지니까 다른 데 쓸 때는 이 글루건을 좀 떼시면 돼요. 자, 이러면은 팔 길이가 조정이 되겠죠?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여기 이제 나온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쪽도 자르고요. 여기 남아있는 부분도 잘라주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여자아이 예쁘죠? 토돌이 옆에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토돌이 자리, 여기는 토순이 자리. 자, 자, 벽돌이에 이렇게 앉혀봤는데요. 굉장히 귀엽죠? 얘는 토돌이, 쪽에 있는 아이는 토순이. 이제 화월정원의 마스코트가 되겠죠? 그러면 이 아이는 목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옆으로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약간 틀어진 모습으로 이렇게 되죠? 꼭 얘기하는 것 같지 않나요? 다리도 쪽으로 살짝 이동하면 다리도 이렇게 올려놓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오, 그럼 이제 이 밑에 내리면 어떻게 변하냐면요. 자, 이렇게 되고요. 이쪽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밑으로 볼까요? 짜잔! 이런 모양이 됩니다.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팔을 이렇게 얹어 놓으면 굉장히 좋은데 팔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laughs> 오늘은 귀엽고 예쁜 아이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1부에서는 토분 인형인 토돌이, 토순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2부에서는 다육이 심는 과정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2부에서 만나요. 안녕!